광선님이 보여준 아이템 중에서 제가 사고 싶은 아이템이 나왔어.
아, 진짜요?
나도 까딱하면 살 뻔했네.
열 전도율이.
아니야.
사도 되나요?
아니요.
우리나라까지 배송비까지 합치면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사이?
10만 원?
네.
제가 좀 전에 세영님, 광선님의 장바구니를 들여다봤는데 아무래도 진짜 쇼핑 중독자의 장바구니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 사실 장바구니 보여드리기 싫거든요. 왜냐면은 하나만 남은, 아니 뭐 두 개, 세 개 남은 상품들이 많아가지고 혹시나 보여드리고 제가 사기 전에 품절이 될까봐 우리 다 같이 사지 말고 참아보도록 해요. 네. 블레스에서 나온 반바지입니다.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블리스랑 슈프림이랑 콜라보한 바지를 샀는데 앞에는 회색 추리닝으로 되어 있고 뒤에는 청바지로 되어 있는 블리스의 시그니처 제품이에요. 이게 보통 이제 뒤에는 리바이스 청바지가 되어 있고 앞에는 나이키 sweatpants가 되어 있어요. 사고 싶은 게 몇 년 됐어요. 한 6, 7년 됐나? 가격이 좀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게 거의 한 100만 원 돈 하는 바지여서 항상 구매를 못 했었는데 슈프림에서 이번에 콜라보를 한 게 역대급이지 않았나. 왜냐면 다시는 없을 뒷면엔 슈프림 청바지에 앞에는 슈프림 sweatpants가 되어 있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만족도가 너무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미루어왔던 이제 반바지 버전을 한번 사야겠다라고 검색을 했는데 또 마침 라지 사이즈가 3개나 남아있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 중에 제가 두 분까지는 허락이 되는데 세 분 사시면 안 돼요. 60% 할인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떨어질까 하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살짝 마음에 걸리는 거는 청바지를 이제 줄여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밑단의 그 워싱 부분을 살리냐 못 살리냐에 따라서 정말 청바지를 입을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딱 뒷부분이 워싱을 안 살리고 긴 바지를 중간에 그냥 딱 잘라서 봉제를 해놓은 듯한 느낌이어서 굉장히 무성의합니다. 뒷부분의 라인이 일자로 커팅이 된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휘어서 모델마다 케바케일 건데 모르겠어요. 이거 사고 나서 수선을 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 아이기도 한데 약간 무심함이 그 브랜드의 맛이겠죠? tailoring 정확하게 나오는 브랜드는 아니다 보니까. 두 번째는 이걸 last one이라고 보여주기 진짜 뭐한데 없어지면 제게 아니겠죠? 일단은 다행인 거는 38 사이즈는 하나 남아있고 나머지는 사이즈가 얼추 있습니다. 이거 옛날에 아베크롬비 카고 반바지 같은 거 많이 입으셨을 거예요. 정통적인 미국 군복에서 영향받은 그 카고 스타일인데 ripstop 소재로 되어 있고 garment washing이 돼가지고 자연스러운 워싱감에 지퍼 있는 요 앞선 부분, 요 부분에 은은하게 아크네 스튜디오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티셔츠로 덮이면 약간 디오스 정도 보이겠죠? 그 정도로 약간 드러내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는 아크네 스튜디오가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브랜드든 핫할 때가 있고 핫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요 높낮이가 들쑥날쑥하지 않아요. 적정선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패션쇼 같은 걸 해도 항상 주목을 받는 편이고 트렌드를 읽을 때 참고를 하는 브랜드이기도 해서 시즌마다 한두 개씩은 꼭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반바지는 아마 지난 시즌 상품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일도 많이 하고 또 봄이 오고 여름이 오지 않습니까? 이제 슬슬 이제 봄 여름 아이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바지를 담아놨고 그거 외에도 아크네 스튜디오 세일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쭉 둘러보시고 싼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번 주에 소개시켜드렸던 마리아노 가디건, 얘도 사이즈별로 하나나 두 개 정도 남아있습니다. 요거는 집어가셔도 돼요. 남는 사이즈 제가 get하면 되니까 세일을 60%에서 한 70% 정도 하면은 저도 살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와중에 핑크랑 브라운은 품절이 됐어요. 역시나 보는 눈은 다 똑같아. 제가 지난 여름에 하톤랩스에서 팔찌를 샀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 일단은 가격 대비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싸구려 같다는 느낌이 안 들고, 기본 은팔찌가 $200니까 한 20만원 후반대 정도 가격을 하고 있는데 지금 34% 할인을 해서 125불. 제가 뭐 주얼리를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담아놨고 안 살 가능성이 높아. 하톤랩스는 이센스도 좋고 미스터 포터에서도 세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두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 얜 진짜 안 돼. 얘 진짜 하나 남았어. 캠퍼라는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캠퍼가 디자인은 100점 만점에 한 80점 정도 느낌의 디자인을 뽑아내는 브랜드인데 착화감이 굉장히 좋고 볼이 넓게 나오는 편이라서 발이 굉장히 크신 분들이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어요. 캠퍼랩은 상위 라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디자인성이 강하고 가격대가 좀 더 있는 제품들이 나오는 라벨이고, 캠퍼랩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특이한 아이템들이 많아요. 세일란을 들어가시면은 어마무지하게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캠퍼랩이 디자인이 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팔리는 거야. 센 디자인 좋아하시고 캠퍼라는 브랜드에 호감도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제격이지 않나. 블랙 칼라 요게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사이즈 대부분 남아있고 한두 켤레씩. 옐로우 칼라를 여름에 신으면은 산뜻하고 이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옐로우 칼라 사고 싶었는데 사이즈가 다 나갔습니다. 발이 저보다 작으신 분들은 달리시기 바라고요. 신으시면서 얘가 이제 올이 점점 풀리면서 보헤미안 무드를 즐기실 수 있다. 막 갖다 붙이죠. 제가 사이즈가 남아있어서 살려니 블루 칼라는 딱 한 켤레 남아있어서 사시면 안 돼요. 워싱에 의해서 블루 칼라가 약간 페이드 아웃 되면서 데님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착용했을 때 이쁘지 않나요? 여름에 신으면 약간 시원하고 이쁠 것 같아서 담아놨습니다. 109달러라서 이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이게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지라 얘도 세일을 조금 기다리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린 칼라. 큰 사이즈까지 남아있고 굉장히 멋스러운 그린 칼라인데 보테가 베네타의 그린이 확 휩쓸고 난 다음에 그린 칼라 아이템을 한동안 좀 멀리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아직 겨울이 2달 남았습니다. 제가 이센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머플러 중에서 저의 이제 best one pick입니다. 아크네 스튜디오의 머플러인데 엄마 아빠들이 자주 사용하는 갈색 머플러이기 때문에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 좀 심심하실 수도 있어요. 바디를 보시면 코튼, 나일론, 폴리에스터, 울 뭐 다 섞였어요. 모헤어 기질이라는 약간 fancy한처럼 바디가 되어 있고 활용 정점이 솔이 화이트색이야. melange 느낌 나는 브라운 바디와 화이트 솔과의 조화가 굉장히 절묘하다. 화이트, 브라운, 베이지, 옐로우 요거 조합이 굉장히 전 따뜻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142불이면 한 20만원 돈 하는 머플러가 약간 부담스러워서 조금 더 기다려도 되겠다. 그리고 또 이센스 세일 때 못 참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토가입니다. 웨스턴 취향의 징이라든지 버클 장식이 들어간 샌들이나 구두들을 많이 파는데 이 브랜드 자체는 이제 일본 브랜드다 보니까 사이즈를 약간 크게 가야 된다. 본인이 평소에 신는 샌들 사이즈에서 약간 1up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래식한 로퍼부터 해서 샌들, 부츠, 뮬도 있고요. 작년에 트렌드 설명드릴 때 2023년에 웨스턴 모드가 유행할 거라고 했는데 저는 사실 믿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웨스턴 모드 왜 뜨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 타는 사람도 없는데? 어? 내가 제주도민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서울 사람들이 웨스턴 무드 왜 좋아하는 거야 도대체? 근데 어쨌든 웨스턴 무드가 패션 쪽에서 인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토가가 요즘 신기 좋지 않나. 태영님이 사시고자 했던 추리닝 있잖아요. 추리닝에 이런 가죽 로퍼 같은 거 신는 게 트렌드예요. 되게 언밸런스하죠. 저도 이걸 모르고 있다가 직원이 구두에다가 추리닝을 입고 온 거예요. 그래서 쟤 저거 옷차림 좀 어떻게 해봐, 저거 어떻게 패션 테러리스트야 뭔가 했는데 애들이 그러더라고. 아, 이런 거 모르시냐고, 요즘 유행이라고. 클래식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아, 요것도 숨기고 싶은 아이템인데 하톤랩스 제품인데 보터랑 콜라보 제품이에요. 그래서 하톤랩스를 검색하면 안 나오고 보터 섹션에서 보셔야지만 나오는 팔찌입니다. 스마일 무늬라든지 플라워 패턴의 이런 액세서리들이 트렌드가 한 1, 2년 정도 지난 느낌이긴 한데 요거는 완전 화려하진 않고 딱 투톤으로 블루랑 클리어한 크리스탈이랑 같이 사용을 해서 트렌드는 지났지만 조금 얌전한 느낌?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서 약 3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1년에 팔찌를 5번 정도 낄까 말까 한 사람인데 30만원을 태우는 게 맞느냐. 어쨌든 저는 이런 거에 고민하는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이 셔츠, 조하리 스토어에서 제가 입어본 아워레가시 바로우드 셔츠인데요. 아워레가시에서 나오는 오버사이즈 아이템 중에서 가장 유명한 클래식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매 시즌 원단을 바꿔서 나오는 셔츠이긴 한데 지금 전 사이즈 다 빠지고 54 사이즈가 남았어요. 사실 근데 이 제품이 품절이 됐었습니다. 제가 wishlist에 남아놨는데 품절이 됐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품절이 됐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하더라고요. 제가 조하리 스토어에서 입어봤던 사이즈가 S인가 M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2X 라지면 얼마나 크다는 소리야. 제가 입어도 포대자루 같은 실루엣이 나오겠죠. 2X large 가슴 둘레가 84cm입니다. 저렴해서 구매를 했다가 입어보고 포기하고 반품하신 상품이 계속 지금 돌고 돌고 있다. 30만원 초중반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배송을 하면은 요 가격엔 못 사겠고 이 센스는 또 한 70%까지 가지 않습니까? 10만원대 한 중반 정도, 이거 너무 욕심인가? 하면은 그냥 그래 쌀포대 같았는데 한번 입어줄게, 요런 느낌으로 살려고 담아만 놨습니다. 혹시나 저보다 더 큰 체격을 가지고 계시거나 완전 오버사이즈로 롱셔츠 같은 느낌으로 입으시고자 하는 분은 사셔도 좋아. 이거 패턴도 굉장히 이쁘고요. 거즈 원단처럼 얇은 원단이라서 섬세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아, 요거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거 너무 꿀팁인데. 보테가 베네타가 세일 중이에요. 이거 배송지를 한국으로 하면은 세일이 안 보이고요. 배송지를 미국으로 바꾸잖아요. 그럼 가격이 확 바뀝니다. 미니 사이즈가 400만원 초반대인데 세일을 해서 100만원대 중후반대 가격입니다. 보테가 베네타가 약간 시들해졌잖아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눈앞에 아른거려서 보테가 베네타의 가방을 사야 되겠다고 생각하신다면은 패딩으로 만들어졌다든지 아니면 큰 격자무늬로 된 거 말고 클래식한 보테가 베네타 제품을 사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 트렌디한 보테가 베네타는 2, 3년 안에 못 들게 되실 거예요. 근데 이 클래식한 보테가 베네타 백은 30년 후에도 드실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유행을 살짝 알면서도 모르는 듯한 느낌으로 이 클래식한 아이템 추천드립니다. 미니백들이 지금 거의 전 칼라가 다 세일이 들어갔어요. 저번 주만 해도 일부 칼라만 세일이었는데 이번 주에 거의 전 칼라 다 세일 들어갔더라고요.
필그림 서프 앤 서플라이 이 브랜드를 저는 일본에서 출장을 갈 때도 많이 사기도 하지만 이센스에서 워낙 세일을 많이 때려요. 그래서 이센스에서 세일 때 사시는 게 가장 싼 브랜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아이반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브라운 컬러랑 블루 컬러를 소유하고 있기도 한데 이 셔츠가 굉장히 낙낙하게 나오고 핏도 굉장히 이쁘게 떨어지는 셔츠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저 같은 사이즈의 엑스라지를 입으면 굉장히 낙낙하게 잘 맞거든요. 일반적인 오버사이즈로 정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그림 한번 브랜드 들어가 볼까요? 세일란을 딱 누르면은 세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 일본 브랜드들 이센스에서 세일 때 구매를 하시면은 평소에 상상하시기 힘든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반 셔츠 같은 경우 이렇게 체크무늬 셔츠 같은 반팔도 굉장히 이쁜 것 같고, 이거 이쁘다. 나 살까? 사이즈 있네? 이렇게 또 일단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그리고 필그림에서 유명한 게 바지 아이템이지 않겠습니까? 바지도 지금 300불 하던 게 100불 이하로 판매를 하고 있고, 제일 유명한 요 살라떼 모델도 여러 가지 컬러가 아직도 남아있네요. 또 살라떼 팬츠가 쉐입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래서 그라미치의 상위 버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템도 남아있어. 러셀 자켓이 사실 필그림의 가장 시그니처 아이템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요 크레이지 패턴, 옅은 베이지랑 진한 베이지랑 섞여있는 러셀 자켓, 이거 입으시면 봄, 여름, 가을에 굉장히 유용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S 한 사이즈 딱 남아있네요. 여성분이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건 콘란샵 제품인데 제가 화병 같은 것도 집에 가끔가다 들여놓고 있어서 거실의 테마 컬러가 옐로우예요. 가격이 조금 비싸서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컵을 담아놨습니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냥 얘는 DP만 해놓을 것 같긴 해. 집에 컵이 많아서 바로 안 사고 얘도 주저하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화병. 식탁 같은 데 위에 하나 얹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사이즈라서 일단 담아놨습니다. 담아놨다가 품절된 상품 보여드릴까요? 이센스에서 세일할 때마다 꼭 사는 아이템이 있는데 요 투굿에서 나온 베이커 팬츠예요. 제가 유튜브 전신샷이 많이 나오는 촬영을 할 때 이 바지를 입고 하면 꼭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바지 어디 거냐고. 저는 투굿 팬츠를 굉장히 잘 입고 있고요. 혹시 베이커 팬츠를 눈여겨보신 분들이라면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제가 라지를 입으면 딱 좋고요. 미디움도 맞아요. 엑스라지는 굳이 안 가도 충분히 저한테 통이 엄청나게 크고 허리도 잘 맞아서 일반적인 허리 사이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X small이나 스몰부터 어떤 사이즈는 상관없이 사이즈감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겨울에만 나오는 요 울 버전 바지의 검정색을 어디고 잘 입을 것 같아서 담아놨는데 역시나 제일 빨리 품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구매를 실패했고 내년 세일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엔 없지만 이센스에서 지금 세일하고 있는 좋은 브랜드들 몇 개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투굿에서 또 인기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요 셔츠 아이템인데 사이즈 팁을 좀 드리자면은 투굿이 여자 디자이너 자매분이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 아이템에 대한 피팅이 완벽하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셔츠 자체가 굉장히 오버사이즈로 나온 셔츠인데 암홀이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셔츠의 팔 부분은 정 사이즈고 몸만 오버사이즈인 듯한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입으니까 팔뚝이랑 겨드랑이 부분이 굉장히 끼더라고요. 저처럼 덩치가 커서 오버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는 핏이고 그냥 마르신 분들이 오버사이즈를 입을 때만 착용이 가능한 핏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상의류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하의류만 입을만 하다는 거. 로아 신발들이 지금 엄청나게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득하실 수가 있고요. 광고 아니고, 또 하나는 예전에 동경 쇼핑 라이브를 했을 때 잠깐 소개를 해드렸던 아톤이 이센스에 입점을 해 있습니다. 아톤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일본에서도 굉장히 고가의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센스에서 세일을 엄청 많이 해요. 기본적인 토트백 같은 경우도 인기 아이템이고, 지금 사진에서 잘 표현이 안 되지만 니트 베스트 같은 경우에 실제로 보면은 소재도 엄청 보들보들하고 그냥 입으면 강남의 백화점에 낮 시간에 가면은 커피 드시고 계시는 유복한 아주머니들 계시잖아요. 딱 그 느낌이야. 이거 사실 남녀 공용이거든요. 저는 남자분보다 여자분한테 추천드리는 베스트예요. 이 베스트가 지금 정가가 460불이니까 거의 한 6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지금 166불, 약 한 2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평소 아톤의 제품들이 낙낙한 핏이긴 한데 제가 입을 정도로 오버사이즈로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못했었는데 딱 제 사이즈에 맞는 아이템이 종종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클래식한 네이비 가디건이 있길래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송 중이고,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사이즈 남아있는데 사이즈를 제가 봐드리면 상동이 142cm입니다. 니트 같은 경우에는 스웨트셔츠랑 사이즈표를 보실 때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되는 게, 제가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에는 상동이 140 정도 나와야지 2X large 사이즈가 나오면서 약간 낙낙하게 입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sweatpants보다 훨씬 잘 늘어나기 때문에 보통 입으시는 사이즈보다 약 10cm 정도 작아도 비슷하게 맞아요. 그렇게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톤은 워낙 소재가 좋기 때문에 화면으로 봐서는 사실 구매가 그렇게 막 땡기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소재도 잘 보이지 않고, 근데 그냥 브랜드를 믿고 어련히 잘 했으려니 하고 믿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오랜만에 또 미하라 야스히로 가디건을 구매를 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가격은 720달러예요. 관부가세 하면 100만원이 넘는 제품인데 지금 세일을 해서 340불 정도, 약 50만원 정도인데 크림색 가디건이 제가 없고요. Distressed 된 해진 느낌의 빈티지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제일 큰 사이즈 S 사이즈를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대략 가슴 둘레가 60cm 나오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평소 입던 사이즈보다 10cm 정도 작은 사이즈라도 니트는 맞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안 맞으면 바로 결혼시장 올라옵니다. PD님들이신 세영님과 광선님의 개인적인 쇼핑백도 제가 구경을 해보면서 수다를 떨어봤고, 그거에 또 못 이겨서 저의 쇼핑백도 공개를 해봤는데 공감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저런 거 왜 사지? 약간 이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이렇게 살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이거 살까요 말까요? 궁금하신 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그 장바구니를 까보면서 같이 토론해보는 <laughs> 컨텐츠 만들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앞에서 광선님이 따라오고 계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론나였습니다.